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어제 예고한 대로 오늘 메이저 업데이트 개발자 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좀 미묘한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은 신규 컨텐츠가 추가된 점은 좋으나 주력 삼성 영웅들이 대거 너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리콜이라든지 혹은 머라고라 보상이라든지 해준다니까 크게 문제는 아닌 것 같지만 아무튼 다음 주 패치가 상세하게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이 개발자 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컨텐츠 아즈마 칼리스라는 미궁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도전 컨텐츠 마신군도 추가되고요. 밸런스 관련해서는 skill up balancing이랑 또 일부 영웅들의 버프와 너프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이 너프된 영웅들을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리콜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규 세트 아이템이랑 신규 월광 등의 업데이트도 같이 준비가 되었네요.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왕도 아즈마 칼리스, 레이드형 미궁입니다. 아즈마 칼리스에서 잠들어 있던 여왕과 또 고위 귀족들이 깨어나서 덤블라이아로 진구를 시작했습니다. 아즈마 칼리스는 기존 탐험이 아니라 보스 사냥을 목표로 하는 레이드형 미궁입니다. 입장을 하기 위해선 두 개의 미궁 나침반이 필요하고요. 강력한 보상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나침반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목요일날 바로 공략을 하기 위해서는 화요일, 수요일 이틀은 미궁을 좀 참으셨다가 세 개를 모아서 한 번에 정복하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세부적으로 좀 더 보면은 영웅은 총 5명이에요. 집행자 카르카누스, 그리고 포식자 시종관, 줄리브 의회, 그리고 여왕까지 이렇게 5명의 보스가 나오는데 각 보스마다 고유의 드랍 보상이 있고 한 번 사냥하면 일주일 동안은 리젠이 안 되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사냥할 수 있고요. 드랍 보상은 새로운 세트 아이템 장비들이랑 또 레이드 보스만의 유니크한 아이템, 그리고 은하의 책갈피, 월광 책갈피죠. 이것도 나오고요. 보스 도감에 드랍 장비들이 나온다니까 한 번씩 보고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한 번에 다 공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하나, 파티 팀워크가 좋으면은 2마리 정도까지는 잡을 수 있는 것 같으니 먼저 보상을 확인하고 공략 루트를 정해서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서는 공략을 위해서 지원 아이템을 판매하는 NPC가 있고요. 미궁은 보통과 지옥 난이도로 구분이 되는데 우선은 보통으로 2주 정도 초반 오픈을 하고 오픈 2주 후에 지옥 난이도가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에픽세븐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PVE 컨텐츠가 될 것이라고 하니까 스펙업에 대한 동기부여는 확실히 좀 된 것 같습니다. 좀 기다렸던 컨텐츠 패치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신규 세트 장비입니다. 협공과 면역, 분노 세트인데요. 협공은 협공 확률이 증가인데 이거는 좀 연구가 필요해 보이고요. 면역 세트는 전투 시작 시 1턴간 자신에게 면역 효과를 부여합니다. 아마 주로 아레나에서 쓸 것 같은 세트인데 지금 현재 아레나 메타가 방덱 메타라서 초반에 하나 녹이고 시작하는 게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더 방덱 메타가 강화될 것 같고요. 분노는 haste나 secret 등 디버프가 많이 있는 영웅이 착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약화 효과로 피해량이 몇 퍼센트 증가로 나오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4, 5성 등급의 영웅 능력치 상향입니다. 지금 현재 3성이 너무 강한 거 아니냐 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를 해소하기 위해 4성은 3%, 5성은 약 6%의 능력치 상승이 있습니다. 과도하지 않고 적당한 수준의 능력치 상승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스킬 강화 밸런스 개선은 그래프 보시면 현재 3성에 비해 4성, 5성이 머라고라가 많이 들어가요. 스킬 강화에. 그래서 스킬 강화를 밸런스를 개선을 해서 5성은 한 요 정도 수준, 한 3분의 2, 4성도 마찬가지로 머라고라 스킬 강화에 사용되는 머라고라 사용량이 대폭 줄어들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4, 5성들이 상향이 돼서 좀 많이 연구되고 보다 더 많이 활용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사용했던 머라고라는 우편으로 환급이 된다고 하니까 다음 주에는 굉장히 많은 머라고라 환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내용이죠. 영웅 밸런싱 조정입니다. 우선 방버프가 15%가 하향되네요. 하향되더라도 여전히 가장 강력할 거라고 하니까 못 쓸 정도로 손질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여기 아래쪽을 보면은 방버프가 하향된 만큼 여기 월드 난이도랑 심연은 공격력을 하향할 거라니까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되고요.
영웅 밸런싱이 조정됩니다. 상향 예정은 딩고, 콜리, 유피네, 바알세잔이고 하향 예정은 디에리아, 엘슨, 리코리스, 도끼병, 아티팩트, 사세 이타네스입니다. 소위 말하는 적폐 3인방에 대한 칼질인데요. 중요한 것은 너프의 정도인 것 같습니다. 사실 현재 디에리아 없이는 토벌이나 심연 깨기가 무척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정말 캐릭터를 못 쓸 정도로 만드느냐, 아니면 지난번 키리스처럼 쓸 수 있게끔은 살려두느냐, 그 너프의 정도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아래에 보면은 영웅 하향에 따른 케어를 해준다고 합니다. 리콜 대상으로 선정돼서 이 영웅의 육성하는 데 들어갔던 골드, 경험치, 승급 재료, 각성 재료, 룬 같은 거, 그리고 머라고라, 촉매제 등 모든 자원을 빠짐없이 회수를 시켜준대요. 그래서 크게 파장은 없어 보입니다. 라비나 키리스까지 다 예전에 하향됐던 영웅들도 다 케어를 해준다니까 굉장히 좋은 패치고요. 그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라고 장비 해제 비용을 0골드로 조정을 해주는 것도 좀 굉장히 개념 패치 같습니다. 그 밖에 도전 컨텐츠나 성녀를 위한 추모록, 서브스토리 종장, 그리고 신규 아티팩트, 그리고 신규 월광 영웅, 신규 전직 영웅이 추가되고요. 자잘한 패치도 같이 진행됩니다. 아마 이 친구가 신규 월광으로 나오는 모습 보면은 한 클로에가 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쭉 읽어봤는데 확실히 메이저까지는 모르겠지만 패치가 크게 진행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양도 많고요. 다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컨텐츠는 좋으나 현재 에픽세븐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적폐 3인방과 도끼병의 너프가 어느 수준으로 나올지가 가장 큰 관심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할지도 모르는 사항인데 엘슨 너프 정도가 심할 경우를 대비해서 혹시나 DNA 뽑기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뽑아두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물론 다음 주 패치 노트 상세 너프 내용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지만 DNA 픽업 기간도 다음 주 수요일을 마지막으로 끝나니까 뽑기를 염두에 두셔서 놓치지 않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면 개발자 노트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 다음 주 패치 노트 때 다시 상세 패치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번 주에 와이번이나 아니면 기타 토벌 공략을 좀 올려보려고 했는데, 사실 적폐 3인방이 패치가 되면은 지금 현재까지 나와 있는 모든 공략들을 다시 써야 돼요. 그만큼 그 새 영웅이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했는데 진짜 다음 주 너프가 어떻게 될지 굉장히 관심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은 개발자 노트는 이 정도로 정리하고 모두들 즐거운 에픽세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